안녕하세요, COCKGWACOLA 최재훈입니다. 앞에 최민호 감독님 레슨 영상 잘 보셨나요? 영상 내에서도 제가 이렇게 자막으로 설명을 써놓긴 써놨습니다. 하지만 자막만으로는 이해하는데 살짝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직접 나왔습니다. 최민호 감독님의 코멘트를 기반으로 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테니까 한번 재밌게 봐주세요.
영상의 내용대로 일 차 푸시 후에는 이렇게 오른발이 앞에 위치하게 됩니다. 아무리 푸시를 정확하게 때렸다 해도 상대가 수비가 좋다면 충분히 받아 넘길 수가 있는데요. 이때 푸시를 때린 그 상태, 오른발이 앞에 위치한 상태로 상대의 빠르고 낮게 날아오는 리턴을 처리해야 한다면 어떨까요? 오른발이 그대로 앞에 위치 시 스윙 범위가 작아져 상대의 빠르고 낮게 날아오는 리턴 처리에 어려움이 있습니다. 또한 오른발이 앞에 있다 보면 딱 눈앞에 보이는 공만 처리가 가능하게 됩니다. 뭐 딱 보이는 푸시 같은 경우에는 처리가 가능하지만 자기 머리 옆을 지나가는 지나가는 볼 처리에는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오른발이 앞에 위치하면 많은 제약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. 여기서 최민호 감독님의 첫 번째 가르침, 두둥! 일 차 푸시 후 오른발을 한 발자국만 뒤로 빼, 뒤로 빼. 이것이 최민호 감독님의 첫 번째 가르침이었습니다. 왜 한 발자국일까요? 한 발자국만으로도 많은 것이 변화하게 됩니다. 첫 번째, 일 차 푸시 후 오른발을 이렇게 한 발자국만 뒤로 빼는 것만으로도 시야가 넓어지게 됩니다. 단 여기서 오른쪽 시야만 넓어지게 됩니다. 두 번째, 오른발을 한 발자국 뒤로 빼므로써 시야가 넓어진댔죠. 그러면 스윙의 범위도 넓어지게 되는 겁니다. 스윙의 범위가 넓어지면 지나가는 볼 처리할 때 아주 유용하겠죠? 마지막 세 번째, 이것은 코카콜라 생각인데 일 차 푸시 후 오른발을 뒤로 빼주면 상대가 애매하게 올린 볼을 확실하게 처리가 가능하게 됩니다. 이것이 최민호 코치님께 전수받은 첫 번째 가르침, 오른발의 중요성이었습니다.